두 번째 외부 지문 한번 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Martian. 화성 사람이지. 내가 알기로는 이거 맷 데이먼이라고 하는 맷 데이먼 아주 유명한 영화 배우가 찍은 영화인데 굉장히 재밌다고 하더라고. 근데 내가 아직 나도 솔직히 안 봤어. 작년에도 이거 동일한 학교에서 질문을 했는데 내용은 이번에 뭐 챗GPT 돌려가지고 이제 재진술을 했더라고. 그래서 같이 작년에 찍어놓은 거는 보기가 힘들고 다시 이제 선생님 찍는데 작년에도 본다 본다 그랬는데 아직 못 본 것 같아. 올해 시험 끝나면 좀 기회가 되면 한번 보도록 해야 되겠다. 그치? 자, 한번 여기 또 똑같아. 영상 듣고 꼼꼼히 분석한 다음에 하는데 여기 선생님이 이제 보내준 프린트를 보니까 이 to부정사를 잔뜩 설명해 놨더라고. 그러면 to부정사 뭐 나오겠어? 그치? 같은 용법이 아닌 거. 근데 이거 우리가 풀었잖아, 많이. 그러니까 이런 거는 놓치면 안 돼. 그치? 그리고 신서에서 잘 나오는 게 이미 벌써 우리가 알고 있잖아. 내용일치, 불일치 많이 나오더라. 내용일치, 불일치 많이 나오더라. 요런 거 좀 생각하면 돼요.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The Martian. 이제 영화, 이미 나와 있는 영화. 이제 이 특정한 걸 나타내기 때문에 대문자를 쓴 거야. 어떤 한 화성 사람을 나타내는 게 아니야. The Martian is a thrilling science fiction film. 그럼 우선 여기까지 딱 보면 이제 여기선 또 필기할 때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도 나왔다. 우리가 이거 공부 많이 했잖아. 그리고 이번에 관계대명사는 중요한 파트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관계 대명사 그리고 앞에 요 a가 붙었다라는 것 자체에서 단수 취급이니까 s가 붙어 있지. 그래서 아주 흥미로운 그런 공상과학 영화네. 그리고 thrilling이라는 건 나한테 막 이제 찌릿찌릿한 그런 흥미를 주는 거니까. The Martian is a thrilling science fiction 또는 sci-fi film이라는 거. That follows 누구를 따라가냐면 바로 요 우주 조종사인 마크 와튼이라고 하는 사람의 fight. 자, 뭐를 위한 싸움이냐면 화성에서의 생존을 위한 싸움. For 뭐뭐를 위한, for survival on Mars. 화성에서의 생존을 위한, 그러니까 생존을 위한 어떤 이 싸움이니까 사투라고 하는 거야. 사투. 죽음과 삶을 결정짓는 그런. 자, 여기서는 뭐 체크하자? 주격 관계대명사 체크하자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요거 구분할 줄 알아야 돼. 시험 뭐가 나올 수 있어? 이거와 같은 용법으로 쓰인 것 두 개 고르시오. 우리가 주격 관계대명사를 모르면 안 돼. 우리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이후에, 그렇지, 목적어가 생략된 형태로 불완전 문장. 요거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가 있어? which로 바꿔 쓸 수 있겠지.
자, 이렇게 가로치면 되잖아. During a powerful sandstorm. 모래 폭풍이네. 우리가 사막에도 모래 폭풍이 있는 것처럼 여기가 다 이제 모래로 덮여져 있는 그런 이제 빨간색 그냥 이제 그런 돌과 흙밖에 없잖아. 그 화면을 가끔 보다 보면 during a powerful sandstorm. 여기서 주의할 거는 얘 for로 바꾸면 안 됩니다. for는 뒤에 구체적인 숫자가 나온다 그랬지. 그래서 5일 동안 for 5 days 이런 식으로 for 5 days, 10 days, 뭐 2 weeks 이런 식으로. 여기는 during이라는 건 기간을 나타내는데 그리고 전치사라고 그랬지. 이때 뭘로 또 바꾸면 안 된다? While로 또 바꾸면 안 되는 거야. While은 뒤에 주어 동사가 나가는 절을 이끄는 거고 for는 전치사 로서 뒤에 숫자가 나오는 거. 그래서 while은 접속사다. 그리고 for는 전치사인데 숫자를 가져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이 세 개를 구분하면서 얘가 쓰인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놔야 돼. 자, during a powerful sandstorm, his crew. 자, 그의 한 동료가 있었네. 동료. 그의 동료는 믿었습니다. 자, 여기 that이 생략되어 있네. 명사절 that he has died and leaves the planet. 이제 보니까 동료가 이런 생각을 한 거야. 이런 아주 강력한 모래 폭풍에서 같이 원래 행성에 있었던 사람인데 얘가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아유, 주인공 죽었다. 이 주인공이 누구야? 여기서는 맷 데이먼이 연기한 마크 와튼이라고 하는 사람이 죽었다라고 생각한 거야. 근데 has pp가 왔지. 여기는 이제 have pp인데 단수니까 has로 바꾼 거지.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완료에서 완료가 된 거지. 야, 이미 죽었어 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 leaves the planet. 비행기 타고 그냥 가버린 거야. 그냥 떠난 거야. 그냥 홀로 남게 된 거지. 그래서 but 그러나 와트니는 is still alive. 이제 생존해 있었던 거야. 그럼 당연히 뭐가 있어? 그 홀로 있는 거지. 여기 있어 이제 이렇게. 자, alone 홀로 있는 이제 그가 홀로 있었다라는 거야. On an alien world with no way to contact Earth. 자, 그럼 이제 자, 어느 어디 위에 있는 거야? 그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런 낯선 행성, 낯선 세계. 여기서 alien이라는 거는 우리와 낯선, 모르는이라는 뜻이야. 낯선. 자, 낯선 세계 with no way to contact Earth. 지구와 연락할 방법이 전혀 없는. 여기서 no라는 거는 not 플러스 any라고 그래서 전혀 뭐뭐 아니네. 여기서 not at all로도 쓰이는 거야. not 플러스 at all. 그래서 위에 있는 뜻으로 쓰는 거야. 전혀 방법이 없다. 또는 어떠한 방법도 없다. 같은 맥락으로 보면 돼.
자, alone on an alien world with no way to contact Earth. 지구에 연락할 방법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이 낯선 세계에 홀로 있는 그는 자, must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거지. He has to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다. Use his knowledge of science and his creativity. 자, 그러면 지식인데 무슨 지식이냐면 그의 과학적 지식을 갖다가 과학적 지식과 그 다음에 그의 창의성을 갖다가 사용을 해야만 한다라는 거야. 자, 여기 첫 번째 이제 나왔다. 학교에서 요거 강조했어요. To stay alive. To stay alive라는 거는 그치? 계속 생존을 하기 위해서. Stay라는 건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라고 하는데 alive니까 살아있는 상태, 즉 생존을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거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하나 나왔다. 자, 용법 구별하는 거 시험에 나옵니다. 이거 잘 기억해 놔야 돼. 자, 와트니는 이제 자신의 과학적 지식을 활용해서 앞에 나와 있는 요런 표현 좋은 거야. 좋은 거. His knowledge of science and creativity. 그의 창의성. 자, 그래서 그걸 사용해 가지고 뭐 하는 거야? 그래서 그가 이제 음식을 갖다가 재배하는데 우선 식량을 재배하는 거지. Using 뭐를 사용해서? 이 앞에 by라는 걸 넣으면 좀 더 해석이 쉬워. By using Martian soil. 그러니까 보니까 화성의 토양을 이용함으로써 식량을 재배를 하네. 그리고 discovers. 저기 병치 구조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다. 자, grows, discovers and fixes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병치 구조. 그래서 동사로 시작하는 서술부 병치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걸 서술부 병치. 하나, 둘, and 세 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grows food by using Martian soil. 그 다음에 discovers ways to produce water. 아, 이게 보니까 물을 갖다가 만들어내는 방법. 자, 그러면 뭐뭐 하는 방법. 자, 이제 두 번째 나왔네. 자, 여기서 to라고 하는 거는 뭐뭐 하는 방법이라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니까 얘는 그치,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 이거 꼭 시험에 나옵니다. 이거 형용사 용법이야. To produce water and fixes broken equipment. 그래서 부서진 장비를 갖다가 또 고치는 거야. 그러니까 많이 이제 지식이 많다라는 게 이럴 때 너무 좋은 거네. Fixes broken equipment. 이제 부서진 장비를 고치는 거야. 여기서 이제 지금 넘어가기 전에 두 개 체크할 거는 뭐가 있어? 하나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To부정사의 형용사, 뭐뭐 하는 명사 수식하니까 형용사 용법인 거잖아.
자, 그 다음에 he faces. 그는 직면하다. 아, 여기서 이제 요 face가 confront. Confront라고 그래서 직면하다라는 뜻이야. 직면하다. 선생님 스펠링이 좀 잘 안 보이면 안 되니까 con이야. Confront. Confront. 근데 뭐 s 붙이면 되죠. 여기 s가 있으니까. 이제 얼굴 아닙니다. 얼굴 아니야. He faces many challenges. 많은 이런 어떤 어려운 난관, 도전들 이렇게 s가 붙어서 많은 도전 난관들에 부딪히는 거야. Including 뭐를 포함하는 난관이냐? 여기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A hole in his habitat. 자신의 서식지, 자기가 머물고 있는 장소에 구멍이 나버린 거네. 구멍. 그리고 a potato crop failure. 그리고 potato를 갖다가 심어서 얘를 갖다가 이제 성공하는데 그것도 실패. Potato crop failure. 그래서 감자 작물을 갖다가 재배하는 거 실패. 그리고 the need to travel across Mars. 그리고 이거 또 나온다. 화성을 여행할 필요. 화성을 이제 횡단해야 되는 거지. 저쪽 건너편으로 가는 거니까 across라고 한 거야. Across. 그래서 자, 뭐뭐 해야 할 필요. 어, 뭐뭐 할 필요니까 to부정사의, 그치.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 또 나왔다. 형용사용법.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 또 나왔어. 형용사. 뭐뭐 해야 할 필요. The need to travel across Mars. 자, 그럼 앞에 있는 형용사용법이 여기 한번 나왔고, 여기 한번 나왔고, 여기 또 한번 나오고 있어. 뭐뭐 해야 할. 그래서 앞에 있는 우리가 이런 거 다 형용사용법이잖아. Can I have something to drink? 이런 거 한번 적어보자. Can I have something? 자, 요즘 날씨가 좀 추워졌으니까 hot to drink. 따뜻한 뭐 마실 거 좀 있습니까? Can I have something hot to drink? 이렇게 to drink 이게 이제 마실 something이니까 형용사용법 아니야. 이런 거 모르면 안 돼요. 자, despite라는 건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라고 해서 선생님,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although로 바꿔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Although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이건 전치사잖아. 전치사. 전치사 바꿔 쓰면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장애물 앞에 있는 challenges를 살짝 바꿔놨네. 요런 센스는 있어야 되겠다. 아하, 요렇게 바꿔놨구나. These obstacles. 자, 이러한 장애에도 불구하고 he overcomes. 이것도 중요한 단어. 자, 극복하다. 그래서 밑에 다 정리해놨어요. 극복입니다. Each one. 각각의 어려운 상황. 그럼 여기서 each one에 해당되는 게 뭡니까? 라고 하면 이런 이런 각각의 위에 있는 상황들. A hole in his habitat, a potato crop failure, and the need to travel across Mars. 이렇게 across Mars 이렇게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하나 극복했다. By using 뭐뭐 함으로써. 여기 붙여놨지. 아까 선생님이 여기서 붙이면 쉽다고 그랬잖아. 어디 있었어? 그게 어디 있었어?
By 여기 있었잖아. 요 by를 붙이면 쉽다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하라는 대로 이렇게 하면 돼요. By using his scientific knowledge and problem solving skills, 이런 거 중요한 단어겠다. 자, 뭘 사용함으로써? 요 S 꼭 여기 by 뒤니까 전치사 다음에 동사인지 꼭 돼야 됩니다. By using, 그리고 이건 동명사라고 하는 거, 동명사. Using his scientific knowledge and problem solving skills. 그러면 그의 과학적 지식과 그다음에 문제 해결 기술, 문제 해결 기술 능력 이런 걸로 사용해 가지고 하나하나씩 이제 극복을 한다라고 하는 거지. 자, 3인칭 단수가 오는 것도 한번 체크해 놓으면 되겠다. 자, 반면 또는 한편으로는 NASA on Earth. 자, 지구에 있는 이 나사라고 하는 그 우주를 막 이렇게 연구하는 이 국가 산하 단체잖아. 엄청난 단체지. 자, finds out. That 이하라는 걸 발견하다. Find out 알아내다. Whitney was alive. Whitney is alive. Whitney가 살아있다라는 걸 알아낸 거야. 자, 그래서 여기 they라는 거. 자, 지칭 추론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는 나사를 받겠다. 특히 나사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나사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자, 이제 요 나사 이렇게 they quickly. 자, 그래서 그들이 아주 재빨리 make a plan to 이하 할 계획. 어? 형용사용법 또 나왔네. 자, 이런 거 이제 무조건 시험에 직결되는 거지. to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 자, 명사적 용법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하는 거 외워놔야 돼. 그래서 이거는 뭐뭐 할 계획, 뭐뭐 할 계획. To rescue him. 그를 구할 계획을 짜고 그 다음에 work with his crew to bring him back. 그래서 그들이 뭐 하는 거야? 그들의 동료들과 아주 열심히 이제 협력해가지고 to 이하하려고 하는 거야. To bring him back. 그를 지구로 데리고 오는 거지. Bring back이니까 bring back to earth. 지구로 데리고 오는 거야. 생략된 게 bring him back to the earth. 지구로 데리고 오려고 하는 거야. 자, 여기서 또 나왔다. 요 to 부정사는 뭐가 되는 거야? 뭐뭐 하기 위해서. 위해서. 자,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나왔네. 자, 다 목적에 해당되는 거야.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이런 거 다 지금 to부정사 딱 봐도 아, 겁나 많이 나오는구나. 시험에 무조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The story. 자, 이 이야기는 그러면서 이제 자, 보여줍니다. The importance of teamwork, problem solving, and never giving up. 자, 그래서 처음에 보니까 자, 팀워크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영화에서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다음에 창의성도 들어갈 수 있겠죠. 여기서 플러스로 창의성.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거 never giving up. 결코 뭐 하지 마라. 그치. 포기하지 말라라는 뜻으로 이렇게 쓰인 거야. 포기하지 말라. 요 세 개. 왜냐면 그냥 자포자기 한 다음에 죽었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지. 그런 어려운 난관들이 너무나 많아. 새로운 낯선 곳이고 할 게 너무 하, 내가 해야 되는 것들은 많은데 내가 한 번도 접하지 못한 상황에서 뭘 해도 자꾸 실패했잖아, 아까. 근데 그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끝까지 밀고 붙였을 때 나중에 이 나사에서도 그걸 알아낸 거지. 그 다음에 그들이 협력을 해가지고 뭐 한 거야? 얘를 살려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여기까지 이제는 보면 우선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이 독자에게 관객에게 주려는 메시지는 뭐냐면 팀워크의 중요성, 그 다음에 problem solving 또는 창의성도 있었어. Never, never giving up. 절대 포기하지 마라 라고 하는 이 부분도 체크하면 됩니다. 자, 이 영화는 벌어들였다. Earn이라는 거는 벌어들여다. 자, over 630 million. Million이 100만이거든. 여기 공 3개가 돼. 그러니까 억이야. 6억 3천억 달러를 갖다가 했다. 그럼 3천억 달러니까 또 공 3개를 또 붙여야 됩니다. 어마어마한 돈을 한 거지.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was nominated. 그리고 지목되다 또는 이제 후보에 오르다라는 거. nominate. 자, 뭐뭐를 지목하다, 후보에 올리다. 근데 이제 후보에 영화가 올리게 된 거니까, 뽑힌 거니까 뭐야? 다 수동태를 쓰고 있는 거야. 시제 맞춰서 was를 쓴 거야. Was nominated for seven Academic Awards. 일곱 개의 아카데미상의 후보로 오른 거야. 일곱 개를 탄 게 아니야. 후보에 오른 거야. 자, 이거 내용. 자, 체크해야 되겠다. 이건 뭐다? 그치? 이 후보에 오른 거지. 이걸 다 타는 게 아니야. Including Best Picture and Best Actor. 그래서 최고의 작품상과 그 다음에 이 남우주연상, 이 주인공이 이제 맷 데이먼이 남자니까. 자, 이런 걸 포함해서 일곱 개의 아카데미상의 후보로 올랐다라고 하는 거. 이거는 그 후보로 올랐다라는 거지 일곱 개를 다 휩쓸었다라는 뜻은 아니다라는 거. 이거 별표 쳐놓게. 이거 좀 체크할 수 있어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자, 이 마션이라고 하는 영화는 both an exciting adventure and an inspiring celebration of courage, hope, and human intelligence. 자, 이제 both가 나왔으니까 이게 하나야, 이게 하나. 이게 A, 그 다음에 both A and B가 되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자, exciting adventure. 아주 흥미로운 모험 영화라는 의미에서 모험이야. An exciting adventure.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and 뒤가 나오죠. An inspiring celebration. of 이하를 갖다가 이렇게 이 찬양한 그런 영화라면. 근데 inspiring이라는 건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또는 감동적인 celebration. 뭐를 갖다가 찬양한 거냐면 courage, hope, and human intelligence. 자, 용기와 희망과 아까 never giving up이라는 게 얘랑 또 연관되는 거지. 희망이라는 거는 내가 포기하지 않는 거잖아. 그 다음에 human intelligence. 아까 우리가 problem solving skills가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인간의 지능을 활용하는 거. 자, 요런 측면에서. 자, 그럼 이제 어려운 건 아니야. 근데 우리가 지금 문법적으로 따졌을 때는 뭐가 중요하다? to부정사가 겁내기 중요하다? to부정사가 겁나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무조건 신서에서 나오는 문제가 뭐야? 그치? 내용일치, 불일치. 저번 시험에도 나왔잖아. 꼼꼼하게 내용 파악을 다시 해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중간중간에 어떤 의미인지를 다 설명했으니까 한번 더 듣고 싶으면 이거는 이제 녹화가 돼 있는 거니까 한번 더 들으면서 내용 100% 자기 걸로 만들어야 돼요.